안녕하세요. 고흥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구정 지나서 첫 산행이고요. 어, 저희 남편과 함께 같이 산행 왔습니다. 아, 저기 남편 그 대장암 완쾌되고 두 번째 산행이고요. 그동안 뭐 김장이다 명절이다 쉬고, 어제는 비가 와서 하루 종일 푹 쉬고요. 종일 비가 내리더라고요. 오늘은 햇빛은 없고 날씨는 흐리나 그 날도 풀리고 해서 그런대로 산행할 만해서 오늘 첫 산행 왔습니다. 남편 산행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. 이제 건강해서 산도 잘 타네요. 지금은 꽃철이라 꽃 보고 그러고 다니네요. 긁어놓은 데 덮어놓고 부엽 다 덮어줘. 오늘은 이제 계절이 계절인 만큼 색화 산행 왔고요. 작년에는 이쪽에서 황화를 두 갑 했었는데 올해는 날씨가 이렇게 춥질 않아서 너무 따뜻해요. 겨울치고는. 색화가 올해는 나올려나 모르겠어요. 색화도 날씨가 어느 정도 따라줘야 색화가 나오는데 좀 추워야 색화가 나오거든요. 근데 올해는 날씨가 별로 추운 날이 없고 이쪽 고흥에는 눈 구경도 못 해왔습니다. 그 정도로 올해는 날씨가 너무 따뜻했고요. 음, 열심히 한번 뒤져보면 뭐가 나올지 안 나올지. 남편도 열심히 보고 있네요.
이쪽이 서성이 많은 잎들이, 서성을 띠고 있는 잎들이 많아서 아무래도 그래서 황화가 나왔던 것 같아요. 작년에 제가 황화 이월 중순에 와봤었나요? 이월 초에 왔었나? 아무튼 황화를 두 갑을 했었고요. 많은 분들이 왔다 갔어도 꽃초례는 색이 언제 들어올지 모르니까 한번 다녀 다시 볼, 봐볼만 하거든요. 꽃초례는 저는 다른 분들이 많이 봤어도 그 무시하고 다시 꽃을 한 번씩 따봅니다. 뭐 며칠 전에만 이, 삼 일 전에만 안 봤으면은 그 후로도 색이 들어올 가능성이 많아서 꼭 확인을 해봐야 하거든요. 며칠 전에 색이 없다가도 저 날씨가 날씨에 따라 갑자기 확 올라올 수도 있고 하니까 꽃초례는 그래도 난초가 잘 안 나와도 볼만해요. 이 꽃을 다른 분들이 보고 갔어도 그걸 무시하고 다시 열어보기 때문에 꽃도 따보고 벗겨서 확인해보고 그런 과정에서 꽃초례는 재밌습니다. 이 꽃 따보는 재미에 그냥 뭐가 나올까 두근두근 하기도 하고. 난초는 엄청 많아요. 이쪽이 난초가 많으니까 이쪽 산들을 사람들이 많이 다른 산보다 더 많이 들어오니까는 원래 꽃초례는 난초 많은 데를 공략해서 들어가니까 대부분 그래야 뭐라도 한가 보 하니까요. 일단 난초가 많아야 뭐가 나올 가능성도 있고.
초수가 많아도 오는 사람마다 꽃을 한 개씩 다 따버리니까 꽃대가 없는 데가 너무너무 많아요. 여기는 꽃대가 좀 많이 있네요. 아니다 싶으면 위에다 올려줘, 이렇게 올려줘야 다른 분들이 아, 보고 갔구나 하고 안 따보죠. 그냥 따가지고 아무데나 버려버리면 또 보고 또 보고 하니까 저는 꽃을 꼭 보고 이렇게 올려놓고 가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야 꽃 한 대라도 남아있어서 씨방 맺혀서 또 번식시키다 보면은 변이종도 나오고 하니까. 아, 이제 이따가 이제 집중적으로 봐야 되니까 카메라 끄고 보물찾기 한번 해보고 이따 나오면.